자산 승계, 가업 승계 시작부터 달라요. 상속 증여 헷갈리면 세금 폭탄 맞아요. 기업은 법인 전략, 개인은 유산 분명히 정해요. 첫 단추를 꼭. 가지급, 잉여금, 차명주식, 가수금, 사업무관 자산까지 그대로 두면 탈나요. 언젠가는 터집니다. 상속세는 무서워요. 미뤄두면 후회해요. 지금 즉시 준비해요. 배당, 상환, 특허, 자본화, 자사주, 감자, 지분 집중완화, 법인 전환, 연부연납, 물납, 절세의 길로 가요. 이건 꼭 알아. 비상장법인 리스크동 타이밍 맞춰 증여세 시각 꼭 확인. 가업 상속 공제 받으려면 10년 경영 유지. 법인 자금 활용해서 납부재원 준비하면 나 갑자기 사망해도 내 집 팔아 납부한 조지분 구조 정비하고 상속 승계 미리 준비. 유산 분배 깔끔하면 가족도 더 화목해요. 지금 바로 시작해요. 절세 전략 놓치지 마요. 이건 꼭 알아. AI 재무 전문 김 대표가 도와줘요.